혹시 여러분들은 운명이나 인연을 믿으시나요?
메이커죠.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예. 저희가 지금 뭐 특별히 어, 후원이나 이런 걸 받는 게 없기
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주얼아이스라는 회사의 제품을 구매했는데요.
근데 왜 제가 갑자기 여기 제품을 좀 홍보해드리듯이 찍어주냐면은 이 제품을 받았는데 아, 손편지가 들어있었어요. 손편지가 들어있는 게 굉장히 아, 이런 기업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정말 진심이 좀 느껴져서.
어느새 이 년이 지났고 저희 채널도 십만 명의 구독자가 넘어가는 상황이 되었는데요. 이번에 바로 이 주얼아이스 제품이 와디즈 이공이구 어워즈에서 여러분들의 활약 덕분에 일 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.
여러분들의
대기업을 이겼어요. 그래서 주얼아이스 측에서도 구독자님들께 너무 감사하다며 선물과 함께 오는 금요일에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제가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좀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공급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역대급 특가로 원형이나 스틱형 관계없이 공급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가능했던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